드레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온수에서 새는 거를 확인했고요.
이건 말 들을 거예요. 다 못해요.
예. <laughs> 이거 몇 명이 와서 못 찾았다고요?
그 사람이 두 번이나 왔어. 기계도 대고 그래서 구녕 뚫어갖고 이어보고 그래서 그랬나.
쉽지는 않았어요. 근데 찾았어요. 밀가루 반죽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빠누수탐지입니다. 오늘 현장은 인천 부평빌라 온수배관 누수 현장인데요. 작은 방 천장에 벽지가 젖어있다고 연락을 받고 현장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온수 냉수 공기압 검사를 진행해보니 공기압의 변화가 없더라고요. 두 군데 업체에서 방문하였으나 모두 누수가 아니라고 빗물 누수 아니면 우수관 때문에 천장 벽지가 젖는 것 같다고 하고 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아빠누수탐지는 경험이 많은 관계로 유심히 현장을 관찰해보니 보일러실 온수배관 바닥 부분이 젖어있는 것을 확인했어요. 온수배관을 뜨겁게 한 뒤 다시 한번 공기압 검사를 진행해보니 아주 미세하게 누수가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드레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온수에서 새는 거를 확인했고요. 가스 돌려가지고 어디에서 새는지 한번 포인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물 뺄게. 네. 가스 넣고 가스 탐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종 온수배관이라고 판단하고 드레인 작업을 진행해 주었고요. 가스탐지 결과 보일러에서 온수배관으로 내려오는 엘보 부분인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원인 찾았고요. 내일 아침에 공사를 할 거예요.
어디가 그랬어요?
위에 온수 배관, 따뜻한 물 배관에서 누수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식었을 때는 안 새고 뜨거운 물을 써서 배관이 따뜻해지면 조금 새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나왔던 것 같아.
이건 말 들을 거예요. 다 못해요.
예. <laughs>
우리 아들 보고 영웅이라고 이렇게 찍어서 올리라고.
아유, 고맙습니다. 일단 내일 아침 9시에 와서 공사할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하고, 네, 얘기했어요.
주인 보고도 말했어요?
주인이 내일 공사하래요.
아, 그러면 여기는 여기를 어쩐다고 말했어요. 밑에도.
일단 하고 저희가 내일 얘기를 할게요.
나간디.
아, 나 안 계셔도 괜찮아요. 예.
그래도 그 주인.
아드님 전화번호 있으니까 우리가 아드님한테 설명해 드릴게요.
예. 아무튼 알았어요.
예. 고맙습니다. 가볼게요.
이제는 아저씨들은 영웅 말 들어. 이제 다.
예, 고맙습니다. 이거 몇 명이 와서 못 찾았다고요?
그 사람이 두 번이나 왔어. 기계도 대고 그래서 구녕 뚫어갖고 이어보고 그래서 그랬나.
쉽지는 않았어요. 근데 찾았어요. <laughs> 가볼게요.
예.
예.
혹시 그럼 우리는 내일 아 그래요?
안 계셔도 돼요. 예, 예.
공사 다 끝나고 아드님하고 통화할게요.
예.
예.
예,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예.
피해층 할머니께서 너무 스트레스 받고 계시길래 내려와서 누수 지점 찾았고 내일 공사한다고 말씀드리니 다른 업체는 못 찾았는데 완전 따봉이라고 너무 고맙다고 하시면서 아주 쌍따봉을 날려주셨습니다. 정말 뿌듯하게 쌍따봉을 받고 나온 하루였어요.
안녕하세요. 아빠누수탐지입니다. 오늘은 부평에 있는 빌라에 왔어요. 어제 와서 검사를 했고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한 번 왔었는데, 물이 뭐 계량기가 1도 안 도는 거야. 그래서 누수가 아닌가 보다 했죠. 그래서 좀만 더 지켜보자 했더니 물량이 늘어가지고 잽싸게 달려왔어요. 확인해 보려고. 그랬더니 벽지 위에 물도 고여 있었고 칼로 찢으니까 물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윗집 그 집주인분하고 상의를 해서 검사를 진행했더니 온수에서 새는 게 확인됐습니다. 근데 이게 온수를 사용하면 새고 사용 안 하면 안 새고, 왜 그러냐, 온수를 사용하면 배관이 이제 뜨거워지니까 그러다 보면 새고, 온수를 사용 안 하면 차가워지면 꽉 물어버리고 그러면 안 새고, 이런 게 이제 PPC 배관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는 걸 확인했고, 오늘 다시 한번 검사를 해서 어디서 새는지 정확하게 찾아서 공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께 누수 포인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바로 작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새는 부위가 여기 온수 배관 저 안쪽 엘보에서 나와서 여기로 난방이랑 같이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 일단 깨서 어디서 나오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수리가 진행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수 지점 굴착 작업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배관은 PPC 배관이에요. 누수 지점을 찾았습니다. 엘보 부분에서 아주 미세하게 누수가 되고 있었는데요. 온수물을 사용하면 누수가 되고 사용하지 않으면 누수가 되지 않아서 정말 힘들게 찾았어요.
어디가 밑에서 새는 거야? 어디에서 새는 거야? 엘보 같은데, 예, 손구멍을 끼니까 쭉 새요. 예, 엘보에서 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다 찾아놓으니까 안 대표님이 지금 먹었어요. 안 대표님 불만, 맨날 오른쪽 얼굴만 찍고 뒤통수만 찍는다고 불만이 많아요. 근데 공간이 좁은데 덩치는 상관없어. 딱 가려. 그래서 카메라를 들이대면 오른쪽 얼굴이 안 찍힐 수가 없어요.
소리 나네.
네, 방 쪽으로 들어간 데는 아니어서 다행인데, 그래서 일단 여기를 잘라서 이쪽에다 압을 물려보고 안쪽에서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을 한번 다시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완벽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 압 검사 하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누수되는 배관을 자르기 위해 주변을 정리해주고 배관 절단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부속을 연결하기 위해 주변을 정리해줬어요. 배관이 오그라들어서 이쪽에서 누수가 진행된 것 같았습니다. 원터치 부속을 사용해서 에이콘 배관으로 변환하여 시공해줄 겁니다.
15mm 넘어가는 건 오일을 꼭 발라주는 게 좋아요. 오일을 발라주면 아주 부드럽게 잘 안 들어갈 때는 도구를 이용해서 네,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배관 연결 작업을 마치고 공기압 테스트를 진행해본 결과 누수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수리해서 지금 물 안 새는 거, 그 공기압이 안 빠지는 건 확인 다 했고요. 지금 이렇게 연결은 원터치를 써서 PB를 변환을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주름관이거든요. 주름관을 해서 이렇게 연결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수리를 다 하고 공기압 검사했는데 누수되는 게 없어서 타일 붙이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밀가루 반죽이야? 그래서 틈새 꽉꽉 눌러. 눌러.
뒤에까지.
저런 모자라게 사람이 모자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모자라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모자랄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올리면 아예 모자라네.
예, 오늘 현장도 타일 부착하고 마무리를 했고요. 오늘 현장은 PPC 엘보 쪽에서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조금씩 누수가 됐던 것 같아요. 새다 안 새다 새다 안 새다 해가지고 마침 저희가 왔을 때는 압이 안 빠지고 있길래 물을 배관에 달궈가지고 체크를 해보니까 약간 미세하게 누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엘보를 수정을 해가지고 A콘으로 해서 주름관으로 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현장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번 시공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누수 고민이나 피해를 겪고 계신다면 빠른 출동, 정확한 탐지, 확실한 AS 언제든지 아빠누수 탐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 아빠누수 탐지의 누수 탐지 진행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확실한 AS를 보장하고 있으며 누수 원인을 못 찾으면 절대 공사 진행을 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